안녕하십니까, greenich입니다. 오늘은 엡손 이비 더블유 오십일 모델의 빔 프로젝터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 사무실은 지금 한 대충 뭐 한 여덟 평 남짓 되는 사무실입니다. 아, 그리고 스크린은 한 여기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위치가 여기 직원들이 쭉 있을 때 가운데 자리쯤 되겠죠. 그 앞에 여기다가 장착을 하고 프로젝트는 그 위에 저쪽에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저기 숨어 있습니다. 아, 뭐야? 얼굴 나오기 싫다고. 아, 뭐야? 얼굴 나오기 싫다고. 뭐야? 얼굴 나오기 싫다고. 일단 비닐 코드 선으로다가 콘센트와 코드로다가 작업선을 만들겠습니다.
다 받았어 너?
이게 자동으로 송수신기가 정렬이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점검해 보니까 여기서 전원선에서 엘 원, 엘 투 접지인데 접지에다가 물렸었습니다. 아, 제발 안 타기를 바라면서 다시 물렸습니다. 동작을 실험해 보겠습니다. 아, 설명서대로 이거를 일 초간 누르고 이걸 십 초간 눌러가지고 상방향을 십 초간 눌러가지고 세팅을 했는데 거꾸로 동작을 합니다. 상을 누르면 내려가고 하를 누르면 올라갑니다.
저도 생전 처음으로다가 이거 조립을 해보는 건데 쉽지가 않네요. 여기 보면 세팅 값에서, 어, 리버스 하는, 어, 그거대로 다 리버스 세팅을 다시 하겠습니다. 자, 요거 방향 스위치 전환, 리버스 스위치라고들 이제 요런 거 셔터에서는 리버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거를 눌렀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방향이 위로 누르면 위로 올라가고 정지, 하향, 네, 바르게 동작을 합니다. 이게 전기쟁이가 난생 처음 보는 소자, 처음 보는 저거를 하려고 그러니까 조금 어리버리합니다. 그래도 옛날에 방화 셔터 그거 수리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조금 수월하게 했습니다.